사백여 년 이상의 지속적인 발전을 경험하여 주식시장은 오늘날 전 세계 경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세계 각국은 주식시장에 의지하여 경제 성장을 촉진하고 이로 인해 중국 증시 로드맵도 혁명적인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중국은 신흥시장을 톱으로 하는 경제체로 성장해 중국 주식의 수요량을 따라잡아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수많은 금융가, 기업인, 투자자들이 이 열차를 타고 증시를 향해 몰려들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빠른 성장의 흐름 속에서 치엔자 에셋 매니지먼트는 이천십이 년 구월에 설립되었습니다. 본부는 광저우시 티엔허구에 있으며 자산 배치 및 투자 관리에 전념하고 자체 특허로 개발된 금융과학 기술로 금융계를 선도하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거래 시스템, 약칭 비디에이아이를 창출하여 회사로 하여금 지수와 주식 거래에서 큰 이익을 얻게 하였습니다. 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가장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의 선두에 서서 천택 자산이 자랑하는 BDAI 거래 시스템은 다음과 같이 사 대 자동 내순환법으로 작동합니다. 빅데이터 분석, 실시간 정세 분석, 리스크 통제 철학법 및 심도 측정법을 작동하고 정확하고 완벽한 리스크 통제 체계로 가장 정확한 거래 신호를 정확하게 분석하여 주식 투자자들에게 도움을 주어 부의 꿈을 이루게 합니다. 지엔저 에셋 매니지먼트 BDAI 거래 시스템은 신속한 정보 제공을 위해 일류의 서비스를 의사결정하며 동업자 중 전문적인 인적을 받고 있습니다. 거래에서 제로 리스크와 높은 이윤을 얻는 것이 시장 전체가 인정하는 안심과 자신감입니다. 국제적으로 인정되는 BDAI 시스템은 천택이 한마음으로 투자 파트너를 위해 제공하는 신뢰이고 업계를 위해 열어놓은 미래입니다. 지엔저 오 년 오천억이라는 목표를 위해 매진하고 있는 회사는 우선적으로 중국 지역을 전면적으로 확장하고 이후 전 세계의 여러 금융도시에 사무소를 설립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광저우 지분거래소 상장 및 이천이십 년 상하이 증권거래소 상장을 위해 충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이저우에 있는 치엔저 BDAI 연구소와 과학기술투자학원은 더 많은 유망주를 배출할 것이며 치엔저가 그 뒤를 이을 기업을 확고히 할 것입니다. 영국 런던과 미국 뉴욕 거래소 상장은 오 년 내의 목표이자 치엔저의 국제화를 위한 승리입니다. 주식시장의 역사적 증명을 보면 과감하게 투자해야 부가 배증합니다. 주식시장은 마치 총성 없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전쟁이 치열할수록 기지와 침착을 더해야 합니다. 하나의 주식, 한 번의 투자, 어떤 투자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번쩍이는 주식시장에서 고속 유동, 상승과 하락을 추격하는 주식시장에서 현명한 사람이 되어 투자의 기선을 잡음으로써 버튼 하나로 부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천 가지 선택 중 최고의 선택, 치엔저.